케냐 가기가 쉽지 않네. 오버부킹이 됐답니다. 눈물이 막 나온다니까? 최루탄 냄새 때문에? 여기서는 인사가 be safe입니다. 됐다. 버스 뒤에 매달려서 가? 55배 올랐다. 아, 자꾸 돈 내래. 환장하겠네 진짜. 케냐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지난 영상을 마무리했는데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싸워버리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중동에 전쟁이 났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항공권이 그냥 바로 취소가 돼버렸다. 계획에도 없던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여긴 어디냐면요, 터키 이스탄불입니다. 조지아에서 케냐를 한 번에 갈 수가 없어요. 아랍에미리트를 거쳐서 케냐로 들어가는 그걸로 예약을 했는데 출국 이틀 전에 이란 이스라엘이 전쟁을 일으켜버리네. 이스라엘부터 이란까지 항로가 전부 다 차단이 됐습니다. 근데 이란이 엄청 큰 나라더라고 나는 몰랐는데 조지아 밑으로 가는 모든 항로가 다 폐쇄가 됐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옆쪽 터키로 이동을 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이스탄불을 12년 만에 다시 오게 됐습니다. 여기에 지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12년 동안 너무 많은 게 바뀌었어. 제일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물가. 1인분 시켜 먹으려면 대충 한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좀 제대로 된 거, 고기로 된 거 먹으려면 한 30,000원 넘고, 2인분 제대로 된 거 시켜 먹으면 70,000원, 80,000원 합니다. 12년 전에 왔을 때 진짜 배 터지게 한상 차려서 시켜 먹으면 한 4,000원, 5,000원 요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외식 물가가 거의 5배, 6배 정도 오른 것 같고, 여기는 터키고 잘 사는 나라가 아닌데 1인분 외식을 하려면 우리나라보다 비쌉니다. 관광객으로서 재방문을 했잖아. 이건 너무 심했다. 근데 이스탄불은 어쨌든 반나절밖에 시간이 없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딱 한 개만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사람 바글바글하다. 이스탄불이 사실 그렇게 볼 건 많이 없는데 터키라는 나라 자체가 관광지가 굉장히 예쁜 곳이 많아서 그 관광객 수요, 그 인파가 전부 다 이스탄불로 모이는 것 같습니다. 악명 높은 그랜드 바자르. 내가 좀 흥정 좀 한다. 이쪽에 와서 자웅을 겨뤄야 된다. 물건 사면서 맞짱을 떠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물론 저는 아무것도 안 살 거다. 그 에르도안 대통령이 통화정책을 이상하게 써가지고 물가가 여기 폭등해버렸어. 리라 환율이 한 12배 정도 낮아졌더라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그 리라로 매기는 상품 가격이 50배가 올라버려서 결국에 저한테는 5배가 더 비싸게 돼버렸어요. 계산하면 뭐 복잡복잡한데 어쨌든 5배 더 비싸졌어. 근데 이렇게 물가가 올라버리면 뭐 관광객은 그냥 며칠 놀고 가면 땡이지만 여기 현지인분들은 정말 고통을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물가가 5배 올랐어? 그러면 월급도 12년 만에 500%를 올려줘야 되는데 어떤 미친 회사가 그렇게?
아, no, no. South Korea, South Korea. 네.
Konnichiwa.
안녕하세요.
Yeah, thank you. Goodbye.
야, good luck. 형님들 여전히 길 가면 말 시키고 붙잡고 우리 짝퉁 티셔츠 사라. 싸게 주겠다. 아, 그만해. Korea, Korea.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욕 같기도 하고 재밌죠, 동네? 내가 좀 호구 스타일이다. 여기서 물건 절대 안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짝퉁을 아주 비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근데 옛날에 비해서 확실히 젠틀해지긴 했다. 그랜드 바자르. 터키 대통령 아니야? 에르도안 아저씨 아닌가? 여론이 되게 안 좋던데 요새? 여기 이렇게 붙어있어도 되는 건가? 실내잖아. 담배를 엄청 피네 실내에서. 엄연히 밀폐된 공간이거든요? 다 막혀있는데 창문도. 담배를 굉장히 자유롭게 핍니다. 오, 멋있는데? 조명 멋있다. 총가게? 가스총인가? 총, 칼. 이게 왜 필요하지? 전쟁하나? 사냥용인가? 오, 이거 알아봐야겠네. 터키 총은 어디다 쓰는 건지. 이거 얼마 안 하는데? 5670라리? 17만원, 18만원 밖에 안 하네. 와, 살벌하구만. FPS 게임할 때 촥, 촥 칼전. 촥. 그때 쓰던 도끼구만. 700이니까 아까 2인분짜리 음식 가격보다 쌉니다. 대충 한 3만원 정도 하는 도끼. 무기가 졸라 싸구만. 무기 사실 분들은 다 터키로 오십시오. Bye bye. Thank you so much. 최종 목적지에 왔습니다. 이스탄불 와서 딱 이거 하나 하고 가려고. 아, 근데 가격이 225야? 너무 비싼데? 12년 전에는 5리라였습니다. 55배 올랐다. 고등어를 바삭하게 굽고 빵을 얹어가지고 야채랑 섞어서. 고등어랑 빵 안 어울릴 것 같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친구가 이걸 꼭 먹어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때 알았어. 생선하고 빵이 잘 어울리는구나. 한국 사람이라면 되게 신기한 경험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이스탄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고등어 케밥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먹으러 온 거야, 세상에.
YouTuber.
알아, 유튜버.
Okay. Turkey.
아,
İzmir.
My sister.
Will be same.
Same.
Same, same.
Yeah, ceramic jewelry.
세라믹. 세라믹, 세라믹. 오.
With indigo.
사람 정말 많다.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빨리 바닷가에서 먹어야 되는데. 이스탄불은 여기 항구에서 밥을 먹어야 된다. 딱 여기지. 안에 이렇게 고등어와 야채 그리고 터키의 진한 향신료가 묻어있는 고등어 케밥입니다.
이게 고등어와 빵 진짜 상상이 안 되잖아요. 진짜 꼭 먹어야 돼. 이게 무려 12년 전에는 5리라였거든요. 지금은 225리라잖아. 터키 통화 가치로만 보면은 55배가 오른 거야. 근데 그때 당시 5리라가 원화로 치면 한 2,400원? 이제 지금 225리라잖아. 얘가 대충 한 8,000원 정도? 그니까 끽해봤자 한 3배 오른 거야. 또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많이 비싼 건 아니네. 근데 어쨌든 이 샌드위치 하나 7,000원이니까 한국이랑 그렇게 큰 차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정말 고등어가 하나도 안 비려. 그 정말 기름 잘잘 흐르는 잘 구운 고등어 있잖아. 딱 그거예요. 이런 이스탄불스러운 view 보면서 먹으니까 짧지만 그래도 여행하는 기분 납니다. 물도 되게 맑고. 그래서 이스탄불은 이렇게 끝이고 케냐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넘어졌어 넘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지하철역 굉장히 잘 해놨네. 시설 엄청 좋아. 이스탄불 관광객 많이 온다고 돈 많이 썼구만. 줄을 제대로 섰네. 사우디를 경유하거든요. 히잡 쓰신 누님들이 굉장히 많이 보인다. 완전 다른 문화가 느껴집니다. 케냐 가기가 쉽지 않네. 오버부킹이 됐답니다. 한없이 카운터에서 기다리는 중. 발권해주시는 언니 말로는 문제는 없을 거랍니다. 케냐를 어떻게든 보내주겠다. Maybe next airplane? Or
No, you will go with this plane.
I can. Someone have to miss.
Yeah.
Wow. 지금 저쪽도 난리 났습니다. 바쁩니다. 티켓 준다 근데. 나는 보내줄라나 봐.
It is direct to Kenya.
다행이다. Direct 케냐. 누군가는 비행기를 못 탄다는 소리인데 누가 되려나. 지금 한없이 카운터에서 기다리고 있어 사람들이. 발권이 안 되거든. 근데 어떤 기준으로 누구는 표를 주고 안 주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사우디 물가 미쳤다. 물 500ml 5,000원. 주먹만한 작은 푸딩도 7, 8,000원 하네. 이거는 누구 코에 붙이니? 한 7,000원? 확실히 석유 팔아서 잘 사는 나라는 뭐가 달라도 다르네. 사우디에서는 스벅이 싸구려 커피다. 제일 싸, 이 공항에서. 아니 상혁이 형, 여기 사우디 한복판에도 있는 거야? 근데 호날두랑 지금 동급이네. 아주 신기한 광경이 목격될 것 같아요. 잘 봐, 잘 봐.
여기 형님들은 그럼 매번 비행기 뜨고 내릴 때마다 이러시나? 여기는 외교부 문자도 되게 살벌하게 오냐? 에볼라 주의? 엠폭스 주의는 뭐야? 모르는 사람과의 밀접 접촉 자제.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하고 설치류랑 영장류를 동급으로 보는 그런 문구거든요. 뭐지 이거? 형님들이 아주 흥이 넘치십니다. 어떻게 비행기가 착륙했는데 그렇게 환호성을 지를 수 있냐고. 공항 안에 환전소 위험한데. 숫자 딱 봐도 환율 개판이거든. 벌써 두 번째 자리부터 다르고. 여기 이렇게 줄을 많이 서 계시네. 따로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이 심사가 굉장히 까다로우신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5분 컷. 그 어떤 나라보다도 빨리 통과를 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보다도 빨리 통과했어요. 여기는 공항도 작아가지고 공항에서 지린내가 나지? 아닌가? 이거 내 코 냄새인가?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남반구여서 북반구가 여름일 때 여기는 겨울이거든요. 오히려 좀 돌아다니기, 여행하기는 좋을 것 같고. 밤거리가 치안이 안 좋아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공항 주변에 군인 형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버스를 타야 되는데 Excuse me? Matatu here? Matatu? 34J?
Yes, CBD, that's where you can find.
Hello, excuse me. To CBD.
We have Uber and taxis.
Only.
Yeah.
결국에 택시를 불렀습니다. 17km 가는데 10,000원 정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아니 형님, 고객을 태웠으면 갈 준비가 돼 있어야 될 거 아니요. 2분만이라며. 2분이 15분이요. 어떻게 된 거요? 미치겠다 진짜. 해 뜬다.
Sorry, my friend.
오케이?
Yes, my friend. Now we go, go and go.
여기 기름값 왜 이래? 1,800원? Thank you. 길거리가 지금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차도고 어디가 쓰레기통인지 구별이 안 되네요. 왜 이렇게 다들 바빠? 왜? 이 열심히 일하는 나라네, 케냐가. 대기가 인도보다 안 좋다. 눈까지 매워, 눈까지. No, no, this hotel, this hotel.
Lazarus, Lazarus, yeah.
여기는 진짜 완전 다른 세계다. 인도 형님들 여기 오면 펑펑 운다 그냥. 길바닥에 주저앉아가지고. 입국부터 문제가 많아버리네. 돈을 온라인으로 계산을 했는데 또 내라고 하거든요. 결제하셨습니다. 이렇게 뜨는데 아 자꾸 돈 내래. 환장하겠네 진짜. 왜 이러냐.
Protest. For what? Politician?
Yeah.
Just here?
Yes. The whole city.
이런 타이밍에 케냐를 오게 되네요. 어제 왔으면 난리 날 뻔했다. 공기가 진짜 정말 안 좋다. 지금 재채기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어. 오늘은 그냥 바로 뻗어버리겠습니다. I wanna go supermarket now. Same this time.
This one, they will take it.
So dangerous nearby. I saw the news. 16 people die and go to hospital 400 people. 여기서는 인사가 be safe입니다. 됐다. 보이죠? 응. 아까 아침에는 얘네가 다 널려 있었거든, 주변에. 치웠네. 요 형님 총 들고 계시고 시위한다니까 진짜. 지금 케냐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가 봐요. 세금을 대폭 인상하기로 했는데 뭐 그게 약간 상식을 뛰어넘는 수준인가 봐. 그래서 케냐 청년들이 어제 다 길거리로 튀어나와가지고 비폭력 시위가 아니고 폭력 시위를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나이로비 센터 지역이기 때문에 폭력 시위가 여기 main street이었던 거야. 이 꼬라지 봐봐. 다 깨지고 부셔지고 뻔하지 않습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이번 입국은 진짜 어떤 나라보다도 빡셉니다. 뭐 여러 가지 사건도 있었고, 뉴스 기사에 따르면 경찰, 뭐 군인 다 와가지고 진압을 했대. 그래서 400명이 병원에 실려가고 16명은 죽었다. 사살됐다. 상황이 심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여기도 좀 이상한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몰려있지? 와, 사람이 진짜 바글바글하다. 그래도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특이한 광경을 보는 것도 처음이라 너무너무 특이해. 아, 위험하지만 않으면 진짜 재밌게 여행할 것 같거든.
China.
Korea, Korea. 나 혼자만 동양인인데 이목이 많이 집중되는 것 같거든요. 지나가면 다 말 걸고 한마디 하고, 저 옆에 형님은 은근슬쩍 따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난이도가 장난 아닌데? 나중에 남아공 이런데 요하네스버그 제일 빡세다고 말하는 데 가면 내가 버틸 수 있을까? <laughs> 저거 봐. 입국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뭡니까? 마트에 와서 물가 체크해야지. 뭐가 없냐? 어제 뭐 시위했다고 뭐 다 사재기 해간겨? 왜 아무것도 없냐? 근데 대충 여기다가 10 정도 곱하면 원으로 바뀌거든요. 치약이 3,000원이야. 여행 하도 많이 다니니까 못 사는 나라일수록 공산품 가격은 비싼 편에 속한다. 이거는 알게 됐죠? 싼 게 없어. 동남아보다 비싼 것 같습니다. 과자 같은 거는 200원, 감자칩 600원, 시리얼 4,000원.
아프리카라고 싼 게 전혀 없는데? 맥주도 싸지가 않아요? 한 캔에 2,800원, 2,300원. 와, 이거 한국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야, 어제 대규모 시위를 했잖아. 괜히 한 게 아니네. 지금 마트에 와서 싸다고 느껴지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뭐 싸다 비싸다의 기준은 저는 어떻게 매기냐면 그 나라의 1인당 GDP, 그리고 보통 대부분 1인당 GDP보다 덜 벌거든, 평균적으로. 대충 그걸 감안해서 엄청나게 비싼 편입니다. 유제품 요거트 1,000원? 되게 큰데? 이만해요, 사이즈가 요거트. 오, 궁금한데 이거? Raspberry and ginger choco oil. Thank you. 신선식품하고 과일이 정말 좋다고 들었는데 마트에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 아프리카 여행하면 과일 엄청 많이 먹으라고 했거든요. Thank you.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은 동네였구나, 나이로비가. 아니, 너무 재밌다, 케냐. 얘는 버스 뒤에 매달려서 가? 와메. Korea, Korea, Korea.
You're taking a video?
유튜브 비디오. Hello.
Yeah.
오케이, 오케이.
Welcome.
How much is it?
50 bob.
아, 50, 50.
What can I add? Can you just give us sugar?
Energy. Courage power. 오케이. 양이 엄청나거든요? 500원밖에 안 해, 근데. 아주 달달한 호박죽. 야, 이거는 먹으면 힘 나겠다. 오, 맛있네, 맛있네. 양이 너무 많아, 근데. 확실히 여기 형님들이 진짜 덩치도 있으시고 크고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뭐 아프리카 음식들이 좀 한국인 입맛하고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들거든요. 지금 숙소거든요. 밖에서 폭탄 터지는 소리 3번 들었어. 엄청 크게. 밖에 시끌시끌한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안 터트리나? 무서워서 일단은 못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시켜먹고 숙소에 짱 박혀가지고 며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밖에가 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근데 왜 하필 내가 입국하니까 이런 일이 터져버리냐? 아, 형들 폭탄 가진 거 지금이야. 지금 터트려. 지금 최루탄 냄새 엄청나거든요? 엄청 매워. 아우, 화생방. 무슨 일이야. 눈물 나와. 건물 밖으로 절대 나가면 안 된다고 그러거든? 아, 지금 눈물이 막 나온다니까? 최루탄 냄새 때문에? 뭐야, 진짜. 뭐야, 저기. 지금 군인들 서 있고 시위하는 사람들 다 쫓아냈네. 손 들고 걸어가는 거 보여? 체포당하는 사람들이야. 양손 들고. 왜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 지금? 저기서 나오는 연기가 최루탄이구만. 아, 미쳤다 진짜. Why people like Don't hurt me. Don't shoot me. 눈물이 계속 나와. 최루탄 냄새 때문에. 이 형님들은 좀 익숙하신가 봐요. 나는 여행을 왔는데 여행을 할 수 없네.
You know, many people died yesterday. So the policemen, they come to pick the bodies. The moment they come to pick the bodies, there was a lot of crowd, so they want to clear the crowd. So they have to use force.
So maybe tomorrow okay.
Tomorrow it will be okay. At 8 p.m. it will be fine. Okay, but today don't try. Today don't try. But tomorrow it will be okay.
Tomorrow okay. Tomorrow. 예, don't go. 케냐에 와서 제일 많이 들은 소리 Don't go outside. Hello보다 더 많이 들었습니다. 뭘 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도시로 그냥 떠야 될 것 같습니다. Thank you so much. Happy night. 케냐 traditional food가 먹고 싶다. 우리 경비원 누나가 추천해준 음식입니다. 소고기 덮밥. 뭐 야채랑 소고기 중간중간에 완두콩하고 재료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건 뭔진 모르겠어. 떠먹는 스프인지 아니면 밥을 비벼 먹으라고 준 건지. 뭐 밖에도 난리 났으니까 룸서비스 먹어야지 뭐. 별 수 없죠. 아프리카 형님들이 밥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양이 엄청납니다. 고기도 굉장히 많이 줬어요. 이거 5,000원밖에 안 하거든? 이거 뭘까 이게? 오! 뭐야 이거? 세상에. 갈비 국물입니다. 맛있는데? 개맛있어, 개맛있어. 와. 뭐야? 그러니까 쌀을 주식으로 먹는 나라들 많잖아요. 동남아시아도 있고 중국도 있고 일본 제외하면 한식하고 가장 비슷해. 갈비찜에 밥 비벼 먹는 느낌이야. 이건 말도 안 돼. 오늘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힘들게 케냐를 들어왔는데요. 전쟁이 웬 말이니, 오버부킹이 웬 말이니, 도착하자마자 시위해가지고 사람 죽었다 이런 소리나 듣고. 근데 어쨌든 들어왔으니까 재밌게 여행해보려고 합니다. 케냐 입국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